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뭐냐면 진솔할 필요가 있어요. 진솔하게, 아, 내 엄마가 나를 그 엄마도 어쩔 수가 없었던 거지. 그 엄마도 그 위에 엄마가 있으니까. 시대적인 아픔이 있었고 시대적인 문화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내 때 와서 굳이 내 엄마가 나를 키운 방법대로 키우고 싶진 않잖아. 그죠? 그러면 요걸 조상의 저주라 그래요. 요거를. 그걸 싹 잘라버리고 이제 내가 새로운 패턴으로 내 아이를 키우면 된단 말이야. 그런데 이거를 갖다가 지식적으로는 안 돼요. 실제적으로는. 지식으로는 참 미안한데. 지식이 한글을 모르겠어. 뭘 모르겠어. 그런데 내가 탁 나오는 거는 나도 모르게 내 엄마가 나한테 해줬던 대로 나도 그냥 툭 나와버리는 거야. 나도 모르게. 이게 무의식적으로 나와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내 아이도 상처를 받는 거지. 근데 여기서 엄마가 내 엄마로 받은 것을 잘라버리고 새로운 패턴으로 하면 돼. 그러니까 새로운 패턴을 배우려고 여기 들어온 거지. 응, 응. 그래서 오늘 처음 들어왔잖아.
네.
신입생이다.
네.
신입생이야. 몇 년 있어야 된다고 했어, 여기서? 몇 년?
3년.
3년. 3년 안에 바뀌면 되잖아. 그죠? 우리 애가 몇 살이에요?
4살입니다.
4살. 4살이면은 3년 지나면 7살이잖아. 그러면 너무 예쁜 아이가 될 수 있어. 그런데 이제 엄마들이 내가 처음에 그랬죠. 여기 들어온 엄마들은 35점이다. 일단 35점은 먹고 들어가요. 그런데 여기서 내가 시킨 대로 진솔하게끔 바뀌는 엄마가 되면은 우리 미솔 씨 같이 70점 엄마가 돼. 35점, 35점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마지막 70점에서 한 번 더 올라가려면은 지속력이에요. 그러니까 지속력. 이 지속력에서 떨어지면요, 이 아이들이 충격을 받아. 엄마가 이제 이렇게 그동안에 나에게 해줬던 수많은 것들이 있는데 갑자기 엄마가 원래대로 돌아가 버려. 아이들은요, 금방 바뀌어요. 근데 금방 바뀌는 거, 그 바뀌는 걸로 살아가고 싶어 해, 아이들은. 근데 엄마가 다시 옛날로 돌아가 버렸어. 그럼 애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어머나, 어떻게 해야 되지? 애들은 그때면 정신이 약간 살짝 돌아요. 근데 그걸 갖다가 또 그렇게 했다가 또 돌아가. 했다가 또 돌아가. 돌아가. 몇 번 하다 보면 애가 살짝 정신줄을 놔버려. 그래서 두 종류가 나와요. 하나는요, 이 엄마를 이겨 먹어야겠다 하고 과격하게 나가. 그래서 난폭한 아이가 돼요. 아니면은 내가 엄마를 이길 수는 없지. 내가 포기하고 살아야겠다. 그래. 그래갖고 무기력한 아이가 돼. 그래서 엄마, 엄마, 엄마가 할까? 나중에 마마보이가 이런 케이스야.
남편 마마 보이면 골치 아프잖아. 그러니까 엄마가 하지 말라면 안 하고 나이가 들어서 30 넘어서요. 무기력한 아들, 무기력한 딸 보면요. 내가 속이 터집니다. 이게 어릴 때부터 엄마가 몇 번 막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속력이 중요해요. 조금 변해도 괜찮아. 지속하신 힘을 결. 여기서 우리 3년 동안에 우리 엄마들이 내가 변화된 거를 몇 가지 지속할 수 있느냐. 요게 35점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100점짜리 엄마가 되는 거야. 열정적인 거 하나 35점. 그 다음에는 변화되는 거. 내가 룰을 알려주잖아. 그죠? 이걸 변화되는 거 35점. 그래서 지속하는 거 35점. 그래서 100점짜리 엄마가 돼야 돼. 여기서 이제 지속의 싸움이다. 선희 씨도 지속의 싸움이다. 우리 미솔 씨도 지속의 싸움이야. 지속의 싸움. 그래서 오늘 처음 들어왔는데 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도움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습니다.
아, 좋아요?
네.
우리 SC 딱 보니까 뭐 이렇게 자녀 양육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
<laughs> 에너지가 많아서 가만히 있는 성격이 아니어서.
예.
네.
많이 들어봤죠?
네.
많이 들은 걸로 보면 나보다 더 많이 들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
아유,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겸손하다. 근데 이제 키우는 데 있어서는 좀 미숙하지, 그지? 보통 우리 엄마들 있잖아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내 엄마가 나를 키운 방법도 내가 애를 키우고 있다 생각하면 돼요. 이게 거의 정답이에요. 근데 그게 나와 내 엄마가 사이가 좋아. 그러면 괜찮아요. 그러면은 웬만큼 애 잘 기를 수가 있어. 근데 나와 내 엄마가, 난 지금도 내 엄마가 좀 나를 키워준 방법이 참 좀 거시기 하다. 이런 엄마는 정신을 차려야 돼요. 그럼 여기서 한 3년 정도 패턴을 바꿔. 3년 돼도 안 바뀐 엄마들도 있더라. 이 안에도 있어요, 지금. 3년 돼도 안 바뀌, 진짜 고래 심줄보다 더 질긴 게 안 바뀐 엄마도 있어. 좀 빨리빨리 바뀌어. 빨리 바뀐 엄마가 있어. 그런 엄마 보면은, 내 여기 딱 보면요. 빨리빨리 바뀔 엄마가 있고, 이제 고래 심줄처럼 안 바뀔 엄마들도 있는데, 나는 웬만한 엄마 다 바뀔 수 있어. 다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암튼 간에 여기서 바뀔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 엄마들이 이렇게 우리 이 에스더, 이름 너무 예쁘다. 우리 언니 이름도 에스더예요. 그래서 에스더 같은 그런 엄마가 돼 있으면 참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첫날이니까 첫날은 뭐냐, 우리 에스더 씨 첫날은 뭐냐면요, 룰이 있어요.
네.
룰. CMCC의 룰은 뭐냐면은 꾸며내지 말고 진솔해야 되고 은근히 다른 아이와 비교하면 안 되고 실행할 엄마들만 모여야 돼요. 그래서 우리 저 유튜브 보신 엄마 다 보셨지? 한번 다 봐봤죠? 난 이렇게 엄마들하고 실제로 상담해 주는 건 쉬운데 그 유튜브 찍는 거는 그게 만만치가 않아.
아, 이 말도 이제 내 맘대로 못 하잖아. 막 툭 하다가도 있지. 아, 이건 아닌데 이럴 때가 많다. 그래서 좀 어설퍼도 이게 좀 난 또 원고 없이 한단 말이야. 근데 그리고 내가 이제 좀 이게 좀 막 나갈 때가 있단 말이야. 내가 좀 막 나가. 그럴 때 이제 내가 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버퍼링 날 때가 있더라도 다 봤죠? 에스더 씨도 봤어요?
네.
보니까 어땠어? 어떤 거 봤어요?
저는 도움이 많이 되고, 한 편 봤어요.
응.
근거 있는 칭찬, 피드백 있는 칭찬. 네.
아, 다 봐.
그러겠습니다.
구독도 눌렀어요?
네.
어머, 여기 혹시 들어왔는데 구독 안 누르는 엄마들도 있나?
<laughs>
없겠지, 그지? 그건 양심이 없다, 그죠? 한 번씩 다 봤죠? 미정 씨도 봤죠? 우리 송유리 씨도 봤나요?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빠졌어?
봤어. 자, 보고 이제, 또 여기는 이제 그 유튜브에서 하지 못한 얘기들을 해나는 거 해요. 여기서는. 거기서는 좀 그래도 약간 FM대로 해야 되고 좋게 좋게 해야 된다면 여기서는 이게 좀 리얼하게 내가 해줄게요. 그래서 우리 엄마들이 실제적으로 룰이 있단 말이야. 자녀 양육에 룰이 있어요. 룰을 가지고 키우면 너무 쉬워. 룰을 알면 쉬워. 룰을 모르면 어떻게 돼 있어? 어렵지. 그럴 때 룰이 없으면 그때그때 달라요. 이거 애 미치게 만듭니다. 미솔 씨 드디어 이제 아이하고 행복하게 피드백하면서 잠을 재우기 시작했어. 그러면 여기서 업그레이드가 돼야 돼요. 아이는 한 번 했으면 그게 너무 좋아. 그러면요, 또 그 다음날 잠자리가 또 기대하는 거야. 그러면 그 기대하는 데서 점점 엄마가 상향 평준화 시켜야 되지만은 엄마 그때그때 달라. 오늘 그냥 자 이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항상 잠자리 들기 전에 이거 있잖아요. 지금 4살, 5살이잖아. 2년만 하면 돼요. 계속 하는 것도 아니야. 이게 우리 엄마들이 지금 아이 키울 때 지금 내 아이가 몇 살이다. 그러면 이 평균 내 아이가 6살이다. 그래, 6살. 그러면요, 요게 2, 3년이면 끝날 시간이야. 그 2, 3년 안을 갖고 평생 살아가요, 아이들이. 그럼 2, 3년 안에 잠자리를 어떻게 주냐에 따라서 이 아이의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2, 3년이 해봤자 1년에 365일 두 번 하면은 거의 1000일만 하면 돼, 1000일만. 근데 이게 했다 말았다 했다 말았다 이러면 안 돼요. 꾸준히 쭉 해주는 거지. 쭉 해주되 어제보다 오늘 약간 업그레이드. 그 약간 업그레이드가 뭐야? 태몽 꿈을 얘기해 주는 거지. 태몽 꿈을 얘기해주고 점점 저기 살을 붙여주는 거예요. 용이 이제는 다윗도 되고요. 솔로몬도 되고요. 암튼간에 좋은 사람 다 집어넣는 거야. 이제 용이 변신하잖아. 여의주를 물고 나오면은 이제 먹어도 되고 뭐도 되고 암튼간에 이 미솔 씨가 볼 때 아주 위대한 인물로 다 만들어서 우리 서준이 머릿속에 다 집어넣는 거야. 그럼 서준이한테는 한 몇십 명과 몇백 명의 인물이 머릿속에 들어와 있는 거지. 인문학 끝났어요. 그러면 서준이가 1년 안에 인문학 다 끝났어.
인문학은 그렇게 가르쳐 주는 거지 책 보고 그때 가르쳐 주는 거 아니에요. 7살 이전에 인문학은 끝나는 거야. 엄마가 잠자리에서 태몽 꿈을 얘기해 주면서 이제 용이 이제 여의도 하나 물 때마다 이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되면서 인문학은 7살 전에 끝낸다. 뭐 인문학 수능 보려고 하는 거 아니야. 알겠죠? 자, 그래서 아멘. 자, 우리 여기서 이제 또 CMCC를 좀 오래 들은 엄마가 있어요. 한 2년 들었나? 우리 왕혜숙 씨는 요즘 이제 CMCC 우리 방에도 이렇게 운영하고 그러잖아. 내 파트너다.
네.
파트너. 우리 왕혜숙 씨 한번 이제 오늘 우리 처음 오시는 에스더 씨, 또 조금 들었던 우리 미솔 씨, 한 석 달 된 미솔 씨, 오늘 첫날 이제 에스더 씨 함께 하면서 어땠다는 생각을 했었고, 오늘 제일 이 중에서 오래되신 우리 왕혜숙 씨, 함께 하면서 우리 CMC를 들으면서 어떤 것을 느끼고 어떤 것을 깨달았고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네, 안녕하세요. 왕혜숙입니다. 이렇게 CMCC 엄마들 또 새로운 분들도 많게 계신데 이렇게 또 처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오늘 또 심혜연 권사님 말씀 이제 직접 저는 이제 대면으로 이렇게 상담식으로 이렇게 받았었어요. 처음에 이렇게 받으면서 이렇게 이제는 이제 유튜브까지 이렇게 운영을 하시면서 와 진짜 심혜연 권사님 정말 날로 날로 이렇게 업그레이드된 강의로 저희를 이렇게 자녀 양육의 정말 노하우를 정말 그것도 그냥 지식이 아니라 지식 제공이 아니라 변화 제공할 수 있는 많은 지혜, 정말 지혜를 나눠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 심혜령 권사님은 그 지혜의 보물창고세요.
아예 감사합니다.
이게 저희가 뭔가 이렇게 궁금하고 막 너무너무 뭔가 이렇게 해결이 안 될 때 정말 이분을 찾아가십시오. 그러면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됩니다.
<laughs>
<laughs> 예, 그만큼 정말 이렇게 삶에 정말 지혜가 굉장히 많으신 분이고 정말 되게 그리고 보시면은 저희는 정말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앉아서 듣고만 있는데 정말 거의 한 5살, 6살 그 유아의 그런 정말 그 감성, 정말 그 심장이 막 이렇게 막 뛰는 그 엄청난 또 심장 박동수가 막
나는 있잖아요. 나는 대한민국 어린이들을 정말 잘 키웠으면 좋겠어. 예전에는 아이들을 양육을 했다면은요, 이제 아이들은 나보고 할머니라 그래요. 우리 엄마들 나보고 아우 젊었어 그런데 내가 그걸 안 속는다. 아이들한테 물어보면 나 누구야 그러면 할머니 이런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이제 엄마들을 키우면서 정말 우리 엄마들이 우리 애를 좀 잘 길었으면 참 좋겠어.
정말 내가 진짜 이거는 눈물 나는 만큼의 간절한 마음이에요. 그래서 또 이 나이에 우리 엄마들과 함께 하잖아. 우리 왕혜숙 씨 같은 경우는 혼자 놓고 혼자 이렇게 지금 우리 교회를 다니지만은 우리 교회 다니고 싶어서 온 분도 아니었고 진짜로 이렇게 별로 이렇게 교회를 좋아하지도 않고 이런 분이었었어.
네. <laughs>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정말 에너지 넘치는 정말 비타민 같은 그런, 예, 정말 상큼한 그런 강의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네. 네, 저는 정말 지금 앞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듯이 정말 저는 교회라는 거를 정말 좋아하지 않았어요. 사실은 어렸을 때부터 이게 모태신앙도 아니었고 교회 문화 같은 것도 별로 안 좋아했고 하나님이 누군지도 몰랐고 그냥 굉장히 운명론적으로 살아갔어요. 내 인생은 그냥 누군가 정말 점쟁이가 얘기해 주시듯이 그렇게 그냥 내 운명은 정해져 있는 거고 내 팔자대로 사는 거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갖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운명은 정해져 있으니까 기대심 같은 것도 없었겠죠. 예. 그래서 굉장히 저도 이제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그런 양육 방식, 제가 받은 방식대로 그대로 했어요. 그게 정말 심혜연 권사님 말씀이 너무 맞더라고요. 예, 예. 그냥 거기서 더 이상 나아지지도 않고 막 오히려 나빠지면 나빠졌지, 뭔가 이렇게 자녀 양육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던 엄마였기 때문에 저희 집에도 정말 지금 뒤에도 책이 보이잖아요. 예, 제 전공 관련 책도 있지만은 저 방마다 다 한쪽 벽이 다 책으로 가득 차 있어요. 예. 굉장히 또 이렇게 그런 책에도 투자 많이 하고 자녀 교육 그런 강의도 굉장히 많이 다녔어요. 굉장히 많이 다녔어요. 그러면서 누가 이렇게 유대인 강의를 한대, 유대인 교육을 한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도 이제 솔깃했죠. 그때 또 하브루타가 엄청 유행했던 애들은 토론하면서 이렇게 창의력이 생기고 많이 얘기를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런 너무 혹해가지고서 이 교회 오게, 이제 그 교회 오기 전에 여기 CMCC부터 왔거든요. 그래서 심혜연 권사님을 딱 봤는데, 아, 뭔가가 뭐가 있을 것 같았어요. 뭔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서 그냥 일단은 들어보기로 했어요. 또 제 어떤 저희 장점인데 그냥 지속적으로 뭔가 이렇게 참여하고 그런 거는 잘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듣다 보니까 들으면서, 그러니까 저희 아이가 12살이에요. 12살. 여자아이 12살이랑 그다음에 6살짜리 남자아이 키우고 있거든요. 저는 이제 저희 아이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사실은. 왜냐하면 학교에서도 굉장히 공부도 잘하고 모범생이었고 엄마 말도 잘 듣고 한 번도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어요.
한 번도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어요. 그래서 남들한테 굉장히 다른 뭐 엄마들한테 우리 윤진이는 너무 착하고 공부 잘하고 근데 아니 착하고 공부는 잘하는데 자기 생각을 말을 할 줄 모르더라고요.
자기 생각을 말을 못한다.
자기 생각, 말로 표현을 못해.
착하고 공부도 잘하고 문제가 없는데 자기 생각을 말을 못한다.
네. 네. 그 되게 심각해졌어요. 그래서 그게 나타난 게 6살, 7살 때까지만 해도 유치원에서 굉장히 활발했거든요. 적극적이고 활발했는데, 근데 초등학교 들어가면서 말이 없어지기 시작했어요. 얘는 책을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였어요. 그래서 저는 일부 뭐 책을 일부러 뭐 읽으라고 한 적도 없고 그냥 책을 갖다 놓으면 그냥 한 자리에서 뭐 20권, 30권을 그냥 막 읽는 아이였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그때 나타난 게 한 3학년, 4학년, 4학년 되니까 그때부터 애가 조금 뭔가가 엄마 느낌이 있잖아요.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자꾸 들었어요. 왜냐면 그때 이제 한참 공부를 해야 되니까 뭔가를 자꾸 주입하기 시작했거든요. 무슨 수업도 하고, 무슨 수업도 하고, 무슨 수업도 하고, 뭐, 근데 이제 정말, <laughs> 너무 정말 애통합니다. 저도, 네네. 그러면서 그게 다 이제 결국은 엄마의 조정, 엄마의 간섭, 아이의 생각이나 아이의 어떤 선택권을 다 빼앗아 버린 그런 엄마의 그런 조정이었다는 거를 이제 나중에 알게 되었어요, 사실은. 네.
야, 요런 케이스가 뭐냐면요.
그리고 이제,
똑똑한 엄마 뒤에 문제 아이가 크는 건데 나는 그 똑똑한 엄마란 앞에다 헛똑똑이라고는 붙이고 싶어요.
아유, 네.
헛똑똑이. 여기 엄마도 이제 음악적인 어떤 이런 교육 프로그램이 엄청 대단하신 분인데 일단은 얼굴이 제가 처음 봤을 때 굉장히 우울했었어요.
어떻게. 아, 네.
우울해서 일단은 눈을 내려까는 사람. 일단 눈을 내려까는. 우울한. 자, 엄마의 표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이는요, 엄마의 표정을 스캔해 버려요. 그래서 내가 볼펜 물고 있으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엄마의 표정은 아이들이 엄마 표정을 일단 봐요. 그럴 때 엄마 표정이 우울하거나 무표정이면은 아이도 같이 무표정이 돼요. 그래서 내가 있잖아. 엄마가 많이 보여준 이 표정이 우리 아이의 표정이 돼요. 그래서 우리 엄마들이 보통 어릴 때 아이들 보고 이랬잖아요. 너 해봐, 해봐. 뭐 재롱, 이제 친구들 만나면 재롱 떨게 하려고 해봐, 해봐 이러잖아요. 아이 보고 하라 하지 말고 엄마 네가 하세요. 엄마 너가 재롱을 떨면 아이는 따라서 해요. 근데 꼭 뭐 재롱 하나 늘면은 꼭 사람 앞에 가서 뭐 노래 한번 해봐, 해봐, 해봐. 우리 이제 조카 이삭이라는 애가 있는데 얘가 말을 배웠어. 예나 고모, 예나 고모 해봐, 해봐. 네가 하라고, <laughs> 네가 하라고. 그러니까 엄마가 하는 거야. 엄마가 재롱을 떨어요. 근데 엄마가 재롱 안 떨고 아이 보고 재롱 떨라고 하잖아. 이게 조정이야. 이게. 그래서 우리 왕혜숙 씨도 아이 잘 키우려고 하는 마음. 잘 키우려고 하는 마음.
그래서 애가 이제 무기력해진 거죠, 그지?
네. 그래서 무기력하고 무의욕해지니까는 이제 저를 이제 전도하신 분인데 그분이 이제 저희 아이 선생님으로 오셨었어요. 네, 오셨는데 얘가 이상하다는 거예요. 말을 안 한다는 거예요. 옛날에 안 그랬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말을 안 할 수도 있지만 하기 싫은가 보다. 그냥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정말 이렇게 심각한 문제였는지를 저를 인지를 못했었죠. 예. 그 무의욕, 무기력하다는 거는 의욕이 없다는 거는 자기가 이제 인생에서 하고 싶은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아이가. 그게 이제 지금 어렸을 때는 잘 못 느끼실 거예요. 아마 저처럼 아이를 키우셨다면은 유아 때는 잘 못 느끼세요, 그거를.
지금 유아, 우리 어린아이 가르치는 키운 엄마들 잘 들으세요.
근데 초등학교 이제 네.
이분도 이 분야의 베테랑, 산자의 증명으로 해주는 말입니다. 뼈 아픈 말입니다. 어릴 때는 잘 모른다는 거야, 어릴 때는.
네, 말입니다.
자, 그래서
몰라요. 예. 아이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왜냐면 말을 잘 못하니까, 표현을 잘 못하니까. 근데 저희 아이같이, 물론 성향은 있어요. 조용한 성향이 있고, 정말 조금 더 굉장히 활발한 아이가 있는데, 이게 이제 문제가 발생하면 아까 이제 심혜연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폭력적인 아이가 되거나, 완전 반항적인 아이가 되거나, 이제 아무것도 하기 싫어하는 방 안에서 방콕한데 문 닫고서 안 나오는 아이, 그 두 가지 종류 아이가 되더라고요. 저는 이제 정말 방 안에서 안 나오는 아이 그쪽이었어요. 정말 이게 틱장애가 밖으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안으로 들어가는 게 더 무섭다고 저번에 말씀하셨잖아요. 이것도 정말 틱장애 하나라고 정말 그게 더 무서운 거라고 말을 하셨을 때, 아, 지금 정말 전 마음속에 진짜 애통하고 정말 진짜 뼈저리게 아프거든요. 지금도. 지금 저희가 이제 교회 다 나온 지 2년 정도 됐어요. 이제 심혜영 원사님한테도 이제 이거 지속적으로 CMCC 들은 지 2년 됐는데 지금도 애통해요. 네. 왜냐면 그 모습이 바로 내가
한 6개월 정도는, 우리 이제 왕혜숙 씨 한 6개월 정도는 CMCC만 들었어요. CM 듣다 보니까, 교회도 한번 가볼까?
네.
싫은데? 가볼까? 한 6개월 왔다 갔다 하다가 저는 절대 교회란 말을 안 해요, 저는.
네, 네.
좋으면 엄마들이 알아서 오는 거지. 뭐 내가 오래 해서 오겠어? 다 똑똑한 엄마들인데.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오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엄마가 확 변화되는, 한 1년 정도 지나서 엄마가 변화됐어요. 그러니까 딸도 그 지나니까 엄마가 변화되니까 변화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좀 빨리 와서, 우리 윤진이가 좀 어릴 때 와서 내가 빨리 변했으면 너무 좋겠다. 이게 아픔이 있는 거야. 여기 어린애들 데려온 엄마들은요. 잘 들으세요. 지금 왕혜숙 씨 얘기 잘 들으세요. 그래서 계속 해보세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CMCC를 들으면서 그다음에 인제 그 수련회가 있었어요. 사실 교회 수련회. 그래서 거기에 2박 3일 동안 아이들을 인제 함께 이렇게 놀이치유로 선생님들이 이렇게 케어했었던 그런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아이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사실은. 그때 완전히 엄마와 이 가정에서의 문화와 수련회 갔을 때 그 정말 문화가 애가 완전히 다 새로운 문화를 접한 거지. 그러니까 갔다 와서 정말 애가 음악이 나오면 막 춤을 추고 정말 2박 3일 만에 그랬거든요. 제가 그걸 잊을 수가 없어요. 제가 그것도 피드백, 예, 그걸 적어놨었어요. 아이가 변한 게 너무 놀라워가지고서, 그리고 막 잘, 뭐 엄마가 안 웃죠. 저 되게 우울했거든요. 이렇게 우울 감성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애가 이제 엄마가 안 웃어도 애가 거기서 새로운 행복 문화를 보니까 웃고 너무너무 즐거웠었나 봐요, 애가. 아, 그러면서 이제 네.
엄마가 변화되기 전에 아이가 먼저 변화된 거야. 아, 그래서 아이 때문에 엄마가 변화된 거지, 이제.
네, 네, 네. 네.
근데 만약 예를 들어서 아이가 변화되기 전에 엄마가 먼저 바뀐 상태에서 그게 됐으면 더 빨랐겠지.
네, 네.
그러니까 엄마가 이런 거, 어머나, 우리 애가 달라졌네요. 이렇게 돼버린 거야. 근데 그 아이가 달라진 모습 보니까 엄마가 너무 좋은 거지.
네, 네.
그러면서 그 후로 엄마가 교회, 이 교회에 뭐가 있나 보다.
네.
우리 애가 바뀌었다면은 나도 한번 다녀볼까? 그러니까 윤진이가 딸이 변화돼서 엄마가 이제 그러면은 캠프는 좀 보내보고 싶으네.
네, 네. 맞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캠프를 보내려면은 엄마가 그래도 좀 미안하니까 그럼 좀 가볼까?
네.
이러면서 딸이 엄마를 전도하게 된 케이스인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뭐, 저희는 뭐, 교회를 뭐, 그냥 특별한 의미 부여는 안 했어요. 교회에다 처음에는. 그냥 뭐, 한 1년 다녀보자. 한번 1년 다녀보자. 그냥 한번 다녀보고 했지 뭐.
내 아이가 달라진다면 뭐 그 정도까지 뭐 못하겠어.
네.
뭐 까짓 것.
네, 네. 그 정도는, 예, 그 정도만 할 수 있죠. 일주일에 한 번인데, 그거 못 가겠어요? 아이가 바뀐다는데. 예. 그래서 다니게 되었고, 사실 오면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걸 발견했어요.
가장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거, 이게 정말 방향성인데, 이거는 정말 내가 살아갈 이유, 내가 존재하는 이유에 대해서, 아, 내가 왜 살아가는 건지를 알게 됐는데, 그게 내가 정말 행복을 위해서, 행복하기 위해서 사는 거다. 내가 무슨 뭐 좋은 가방을 메거나, 내가 좋은 자동차를 몰거나, 좋은 집이 있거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거고, 그래서 아이와 관계에서도 남편과의 관계에서도 행복해야 된다는 거를 정말 내가 그게 인식을 딱 하는 순간 이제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아, 멋지다.
네. 아, 네. 그래서 그러면서 네, 아, 감사합니다.
얼마 만에 달라졌어요?
정말. 네.
얼마 만에?
그때는 한 6개월 정도, 3개월에서 6개월이었던 것 같아요.
6개월.
그 시기가, 네.
6개월.
행복을 내 인생에 딱 들여오는 순간, 그때 변화되는 이제 그 딱 첫 발자국을, 변화의 첫 발자국을 내딘 게 그 시기였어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오늘 여기 처음 들어오신 분은 그냥 6개월 꾸준히 한번 해봐봐.
네.
6개월 탁 하다 보면은 우리 왕예숙 씨 같이 이렇게 어느 순간 탁 발을 들여놓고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대.
네.
그때 이제 뭐 그 다음 두 번째 스텝을 밟으면 되지. 그런데 6개월 안 걸리고 나는 오늘부터 하겠어 하면은 오늘 되는 거지 뭐.
네. 아, 맞습니다.
우리 이 왕예숙 씨 같은 경우는 진짜 아주 그냥 뭐 이게 좀 우울 모드가 심하다 보니까 6개월 걸렸고, 굳이 그러면 나도 6개월 걸려야겠다 할 필요가 없어.
네.
난 오늘부터 나는 우리 에스더 씨, 난 오늘부터 그냥 바꾸겠어 하면 오늘부터 되는 거야. 이제 열심히 해보는 거지 뭐.
네.
그래서요?
아까 지금 목포에 사시는 김미솔 우리 저기 김미솔 자매님도 우리 교회 한 번도 안 왔어요.
한 번도 안 와봤어.
<laughs> 온라인만.
<laughs>
<laughs> 그런데 저보다 빨리 변화되셨잖아요. 진짜 최고이신다 진짜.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행복을 찾다 보면 저를 발견하게 돼요. 그럼 내가 행복한가? 내가 행복한가? 나를 저거의 현실 인식이라는 말을 이제 저희 교회에서 쓰는데, 그러면서 내가 뭐가 문제지? 도대체 왜 내가 행복하지 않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진지하게 고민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결국 이제
자, 행복하지 않은 엄마가 행복한 아이를 키울 수 있을까? 행복하지 않은 아이, 엄마는요, 행복하게 아이를 키울 수가 없어요.
네.
행복하지 않다는 건 반대로 뭐냐면은 불행하다는 거잖아, 그죠? 불행하면 내 아이도 불행해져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들이 포인트를 잘 맞춰야 돼. 내 아이를 잘 키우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은 우리 엄마들은 모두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내 속에는요, 행복한 것도 있고 불행한 것도 있어요. 근데 자꾸만 우리 엄마는 본능적으로, 사람은요, 본능적으로 불행이라는 것을 오기 싫어서 불행을 막으려고 하는 게 있어. 그래서 자꾸만 불행으로 가려고 하는 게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행복이라고 하는, 엄마가 행복해지려고 하는 수많은 것들을 자꾸 내가 받아들여야 되는 거야. 이게 흡수를 해야 돼. 받아들여야 되는 거야. 잘 받아들인 엄마들은 빨리빨리 변하는 거지. 그래서 6개월 걸렸대, 이제 우리 왕혜숙 씨는. 자, 6개월 전에 우리 끝냅시다.
네, 그래서
우리는 6개월까지 가지 맙시다.
네. <laughs> 맞습니다. 너무 오래, 오래 안 걸려도 돼요. 진짜 엄마가 변하면 아이는 굉장히 빨리 변하기 때문에, 네, 또 오래 안 걸리고 저처럼 또 오래 안 걸려도 됩니다. 시간 낭비고 정말 예. 왜냐면 저희 교회에서는 굉장히 그렇게 빨리 변할 수 있는 그런 또 모델이 많이 계세요. 그분 그냥 쫓아하기만 하면 돼요. 예. 그래서 저희가 그 문화라는 게 되게 중요한 게, 사실은 제가 아무리 변하려고 발버둥을 쳐도 우리 가정 안에서 내가 변하려고 이렇게 남편을 변화시키고 아이를 변화시키려고 해도 힘이 없어요.
그런 힘이. 왜냐면 내가 행복하게 안 살았는데 어떻게 그걸 남을 변화시켜, 나도 행복하지 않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의 행복 문화라는 게 되게 중요하고, 저도 그런 많은 모델들을 보면서 또 사랑을 많이 받았어요. 저도 행복 충전이 많이 됐습니다. 예. 그리고 정말 그래서 이제 남편과의 관계가 일단은 좋아졌어요. 부부 행복. 그 남편과의 관계는 사실 굉장히 빨리 좋아졌어요. 한 3개월 안에 굉장히 빨리 좋아졌거든요. 왜냐면 남편과의 관계가 좋아지니까는 아이가 그 모습을 보고서 이제 엄마가 불안하지 않고 정말 행복하니까는 안정적으로, 그러니까 안정감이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너무너무 불안했기 때문에 정말 책도 사다 보고 정말 이제 자녀 양육도 보고 그냥 불안해서 그랬던 거지. 어떻게 될까 봐, 이거 안 하면 큰일 날까 봐. 그래서 엄마의 불안이 싹 가시고 정말 이제 제가 안정감을 찾으니까는 정말 부부의 행복, 그다음에 아이까지 정말 행복해지는 그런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두 가지 말씀드릴게요. 두 가지.
두 가지. 좋아요. 두 가지 잘 들어봅시다.
두 가지 마지막으로.
두 가지.
네.
응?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인간이 변화하려면 그 인간 변화의 메커니즘이 있대요. 그게 바로 언어의 변화라고 한대요.
어.
언어의 변화, 이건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거든요.
아.
그래서 저희가 물론 이제 긍정적인 말과 어떤 행복한 말을 많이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더 중요한 거는 부정적인 말을 하지 말아야 돼요. 부정적인 말, 그다음에 굉장히 불행적인 말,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남 비난하고 하소연, 넋두리 하는 거, 아이들한테도. 예. 그리고 원망하고 이런 것들을 하지 말아야 되는.